안녕하세요. 물감나라의 부동산 매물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와 원룸으로 구성된 건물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소래포구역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반경 500m 안에 주민센터를 비롯해 3개의 금융업소와 4개의 의료복지센터 그리고 유치원 포함 5개의 학교가 모여있는 지역입니다. 아파트와 다세대 주택, 상업용 건물이 모여있는 지역으로 17,097명의 인구가 거주하고 있으며 직장인구 1,918명 포함 일평균 74,540명의 유동이 있는 지역 내 건물입니다. 대지 287.4제곱미터의 면적에 건축면적 172.17제곱미터, 연면적 447.05제곱미터로 2019년도에 지상 3층과 옥탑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는 근생과 주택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187만 1,000원의 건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18억 원입니다. 전체 보증금 4억 400만원 들어있으며 월 500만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6천만원 나오는 수익률 4.28%의 건물입니다. 5개의 전세를 모두 월세로 전환 시는 월 700만원 이상 가능한 수익이라는 점과 주변 엘리베이터 설치된 건물이 없어 임차인 확보에 따른 경쟁력 있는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